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로리앙 대 몽펠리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로리앙은 올 시즌 리그앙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팀입니다. 시즌이 지속될수록 depth에서 한계를 드러내면서 3위에서 5위로 순위가 낙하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5위로 전력에 비해 높은 순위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죠. 르브리 감독은 로리앙에서 스태프로 재직한 기간이 길어 로리앙의 팀 컬러를 매우 잘 알고 있던 감독, 이 때문에 선수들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 첫 1군 감독으로 재직하고 있음에도 괄목할 만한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특히 공격력에서 모피와 아우타라의 조합으로 공격력을 극대화시킨 상황이며 측면의 칼루루도 날카로운 크로스로 승격팀에서 이적한 선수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좋은 활약을 이어가는 중이죠. 전반기 막바지에는 득점력이 다소 주춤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올 시즌 최다 득점 공동 5위에 올라있는 만큼 충분히 득점 성과는 기대해볼 만하죠. 전력상으로는 중하위권 팀이라 팀의 depth가 얇아 전반기 막바지에는 주전 선수들의 체력적인 부담도 상당히 커 보였습니다. 월드컵 휴식기 동안 주전 선수들의 체력적인 문제는 해결이 어느 정도 되어 있을 것으로 보이나 상대에게 어느 정도의 공격 찬스는 허용하고 역습으로 나서는 팀 특성상 실점률은 꾸준히 높은 수치를 유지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몽펠리에는 10월 이후 리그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서 순위가 급격하게 떨어지고 말았죠. 득점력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10월 이후 리그에서 기록한 골은 4골에 불과한 상태입니다. 아무리 점유율 싸움에서 밀리는 경우가 많다는 점을 감안해도 시즌 초반에 비해 결정력이 매우 떨어진 상황임에는 분명합니다. 와히의 결정력을 제외한다면 크게 공격진에서 결정력이 뛰어난 선수가 없다는 점이 발목을 잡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와히가 컨디션 난조에 빠질 경우 최전방에서의 힘이 급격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올 시즌 중앙 점유율 확보에 어려움이 큰 상황이라 기대 득점 수치 자체도 낮은 편이죠. 상대인 로리앙의 수비 상황이 썩 좋지 못하다는 점은 감안해야 하나 공격진의 집중력은 더 올라올 필요가 있는 상태, 1골 이상의 기대치를 가지기에는 어렵습니다. 수비는 큰 문제, 올 시즌을 앞두고 주전 400 중 3명을 교체했기 때문에 수비진의 조직력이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노쇠화된 기존 자원들을 젊은 선수들로 교체하고 과도기를 맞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고 상대에게 주도권을 내주는 경우가 많아 골을 허용할 수 있는 위기를 상당히 많이 맞고 있습니다. 다만 로리앙의 역습 성향을 기동성으로 봉쇄할 수 있을 만큼 수비진의 에너지 레벨에서는 지난 시즌보다 낫다고 볼 여지가 있습니다. 전반기 막바지에는 다소 주춤했으나 여전히 달라진 공격력은 유효한 상황이며 체력적인 문제를 월드컵 휴식 기간에 해결하게 된다면 얇은 depth로 인한 주전 혹사 문제도 큰 누수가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만 로리앙 역시 올 시즌 실점률은 다소 높은 유형의 팀이었기 때문에 한 골 정도의 실점을 기록해도 큰 이변은 아닙니다. 두 번째 경기는 랭스 대 스타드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랭스는 10월 이후 리그에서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다만 득점력 난조로 인해 상대를 확실하게 제압하는 능력이 부족해지지 않는 것에 그치고 있으며 무패 행진을 달릴 때도 무승부의 비중이 67%에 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라인을 낮췄을 때의 수비력은 고평가를 해줄 수 있는 편, 시즌 초반에는 다실점을 기록하는 빈도가 높았는데 시간이 갈수록 조직력이 맞아 들어가면서 안정적인 수비 라인을 구성했습니다. 삼선의 나이가 젊은 축이라 중원에서의 에너지 레벨을 바탕으로 1차 저지선을 구축하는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포케트, 그라빌리온 라인의 구성의 몸 상태를 장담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나 홈에서 PSG를 상대로 무실점을 기록하는 등 기본적인 시스템의 구성은 고평가를 해줄 수 있습니다. 최전방은 기복이 꽤 심한 편인데 최전방의 발로건이 올 시즌 포텐을 터뜨린 모습이지만 득점력의 대부분을 발로건과 주냐에게 맡기고 있어 두 선수의 경기력에 따라 득점력이 상당히 널을 뛰는 모습을 보이는 편입니다. 특히 상위권 팀을 상대로는 중앙 싸움에서 밀리면서 전방으로 많은 공을 공급하고 있지 못한데 올 시즌 10위 이상의 팀을 상대로는 승리를 거둔 적이 없었죠. 렌은 8월 31일 이후 리그에서 패배가 없는 좋은 흐름을 가지고 전반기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안정적인 공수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후반기의 목표는 랑스를 끌어내리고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PSG를 제외하면 렌을 득점력으로 압도할 수 있는 팀은 없다고 보아도 무방합니다. 랭스가 상위권 팀을 상대로 중앙 주도권을 내주는 빈도가 높음을 감안하면 렌의 경기 플랜에 별다른 장애물은 없다고 보는 편이 좋습니다. 테리에, 구이리의 페이스가 상당히 좋다는 점도 렌에게는 상당한 호재, 상대 수비진과 중원의 에너지 레벨에 고전할 가능성이 없지는 않으나 끊임없이 자신들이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환경임에는 틀림없죠. 높은 점유율은 후방 안정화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자신들이 공을 쥐는 시간을 늘리면서 실점 위기를 미연에 방지하는 타입의 전술입니다. 높은 라인을 형성하는 팀이기 때문에 역습 유형의 팀에게는 다소 약점을 보일 수 있는데 올 시즌 최하위권을 형성하고 있는 스트라스부르와 앙제를 상대로도 무실점에 실패한 바 있습니다. 물론 렌의 높은 라인을 발로건이 공략하면서 한 골 정도의 성과를 낼 가능성도 점쳐볼 수 있지만 객관적인 득점력에서 렌이 앞서고 있는 것만은 분명한 사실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경기는 니스 대 랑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니스는 지난 시즌에 비해 성적이 상당히 떨어졌습니다. 중위권을 유지하고 있지만 그동안 팀을 잘 이끌었던 갈티에 감독이 팀을 떠나면서 새 판을 짜야 하는 상태죠. 그래도 초반 혼돈의 시기를 잘 넘기고 6경기 연속으로 패배를 기록하지 않고 전반기를 마친 것은 훌륭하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실점률 자체는 낮은 편이나 실점 허용 비중은 꽤 높은 편입니다. 현재 니스의 무실점 비중은 13%로 지난 시즌에 비해 다소 부진한 흐름입니다. 지난 시즌 리그앙 베스트 골키퍼급 활약을 펼친 베니테즈의 이적도 영향을 미쳤지만 기본적으로 라인을 높이고 공격적으로 운영하는 빈도가 높은 홈에서는 수비적인 리스크를 꽤 감당해야 하는 편이죠. 랑스의 원정 득점력이 생각보다는 훌륭한 편이 아니라는 점은 호재라고 할 수 있지만 경기 당 한 골 정도의 실점은 꾸준히 기록하고 있는 페이스입니다. 지난 시즌에는 상위권 팀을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올 시즌은 부진한 흐름, 올 시즌 4위 이상의 팀을 상대로는 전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페페, 델로트 모두 공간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야 장점을 발휘할 수 있는 유형의 선수이기 때문에 1대1 대응 시스템이 잘 갖춰진 팀을 상대로는 득점력을 담보하기 어렵습니다. 랑스는 안정적인 공수 밸런스를 발휘하면서 순조로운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수비적인 안정감이 상당한 모습인데 올 시즌 랑스보다 더 적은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팀은 1강 PSG밖에 없죠. 라인을 낮추고 대응하는 팀은 아니며 중앙에서의 공 점유 시간을 늘리면서 상대에게 공을 쥐어주지 않는 기조를 플랜 A로 삼는 팀입니다. 이적생 3회대의 적응도 빨랐던 편이었으며 주전급 선수들의 변동이 지난 시즌과 크게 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3백 체제도 올 시즌에는 완벽하게 자리를 잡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원정에서의 득점력은 다소 떨어지는 편, 모나코를 4대1로 이긴 경기와 꼴찌 앙제를 이긴 경기를 제외한다면 원정 골 기록은 5경기 2득점으로 크게 떨어집니다. 오펜다, 소토카가 배치된 공격진의 실력이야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니스가 1골 이상의 실점은 최대한 억제하고 있음을 감안한다면 섣부르게 다득점을 보장하기는 어렵습니다. 랑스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올 시즌 니스가 상위권 팀을 상대로는 고전하는 흐름임을 고려했습니다. 다만 랑스의 원정 득점력에는 기복이 상당한 모습이었고 니스 역시 전반기 막바지의 실점 억제 페이스는 좋았기 때문에 언더 양상의 흐름도 예상됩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